여러분, 지금 카우프로토콜 진짜 중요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저점 자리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카우프로토콜 재단이 바로 오늘 밤 중요한 발표를 할 예정인데요. 이 발표를 통해서 엄청난 변동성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특히 더 중요하니까 삼 분이라도 시간 내서 영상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지 납득이 좀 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카우프로토콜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현재 카우프로토콜이 오백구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하루 동안 상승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캔들이 장대 양봉으로 일목구름대 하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지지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구름대 안으로 진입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흐름이 이어지면 오백사십 원 구름대 상단 돌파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급격히 터지면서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 볼 여지가 있는데요. 네 시간봉 차트에서는 사백이십 원 지지 이후 단기 V자 반등이 나왔고 곧바로 구름대를 뚫고 올라왔습니다. 이동평균선들을 캔들이 모두 위로 돌파하려는 모습인데 특히 단기선을 모두 돌파한 상태입니다. 바로 위 오백사십 원대 저항 구간만 돌파하면 육백 원 중반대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하지만 저는 목표가를 칠백오십 원 이상으로 잡아뒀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상황에서 엄청난 호재가 같이 겹쳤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카우프로토콜 재단 측의 lockup 해제 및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따라서 추가적인 랠리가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재단 문서 오늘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된다, 문자로 받아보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개인에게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백 개라고 했을 때 오십 개는 시장에 풀리고 나머지 오십 개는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이걸 lockup 물량이라고 부릅니다. 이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르는데요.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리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펌핑을 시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또 있는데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코인을 소각하는 건데요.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카우프로토콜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문의 내용, lockup, 자동매매 지표 관점 또는 상담 원하시는 코인명 적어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놓았으니까 숫자 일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에서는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감정적인 매매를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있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딱 이십 분 정도를 해드리는데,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이런 분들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요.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겁니다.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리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